안녕하십니까. 지부의 도정국 대표입니다. 저는 공항 근처에 내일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 왔는데요. 지금 LA 산불이 지금 있습니다. 여기 스프링클러가 지금 없는데 여기 지금 전기차 충전기가 있거든요. 지금 여기에 테슬라가 하나, 둘, 사이드트럭 셋, 넷. 그다음에 충전기가 이렇게 쭉 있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스프링클러가 없습니다. 스프링클러가. 근데 만약에 그 화재가 날 경우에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화재가 나면 그냥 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딱 하고 바로 옆에가 이제 호텔 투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들이 있다는 거, 그런 걸 좀 기억을 좀 해주시고, 여기에 저희 이제 그 EV 가드 타공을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만약에 저기 불이 났다, 그럼 저희가 이제 리모컨으로 해서 가서 밑으로 넣어서 타공을 해서 저희 소화약을 해서 10분 안에 진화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는 아주 큰 시장입니다. 저희가 미국을 진출합니다. 감사합니다.